안 되겠나? 그 뒤에 우리 치면 되지 뭐.
어이.
어이 급배! 어, 잘 맞는데? 오, 개 잘 맞는데?
어? 한 시원하게 달리나?
Two two 베이스. Three three도 보고 일단. 오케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이거 물릴 것 같은데 이거 좀 안 좋은 거 같아.
어, 저희 팀 팀 볼 가방 들고 왔어요.
아, 제재
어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 예. 아, 나 이따가 애들
아깝다. 죄송합니다. 오씨. 죄송합니다. 형 돈 빠졌어.
이 다음 저 형님. 어이!
아이고.
온더 베이스하고 온더 베이스하고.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공수마 볼 가방에서 공 하나, 볼 가방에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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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오케이.
어이, 나이스 갈랐다.
보도 염력. 이겼네. 보도 염력.
쓰리아웃 쓰리아웃.
쓰리아웃. 나 어디 갑니까?
좋다.
좋다요.
어, 굿배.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왜 쳐 쳐.
베이스 볼. 나이스 배트.
원래 나가면 안 되는데.
엠 본래 또 한 번 더 시키고 있어. 아, 그, 그.
타이밍 잡기 쉽지 않은 투수.
어이. 예! 끝까지. 끝까지. 타유랑 먹을 거야.
예.
많이 바쁘다. 영이 형 작년에 육 할 삼 푼인가 쳐.
오케이, 일단 go! 일단 go! 주자는 리터치.
On the base, on the base.
주자 리터치 go!
가가가가가가.
뭐 하는 거야 저?
홈까지 와, 홈까지 와.
<laughs>
뭔가 돌아가려다가.
동현이 여기서
와! 갔다! 갔다! 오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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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다.
갔다 갔다.
어, 갔다. 어, 넘어가.
오바야 오바야.
오.
투 베이스.
와 지긴다.
투 베이스.
아, 형, 까비. 아침 먹고 오셨으면.
어, 잘 쳤다. 새로 시작했나? 다 빵빵. 이거 지금 리그 새로 시작했나? 다 빵빵빵이네.
예, 저희가 아마 그게 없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야, 얘 상대도.
어, 그렇네요.
아 이거 급하게 짜느라고 아마 못 넣었을 겁니다.
아.
급하게 짜는 보통 그렇게 돼가지고.
와이!
와 갔다 갔다 넘어갔다.
홈런.
홈런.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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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홈런. 어, 씨 이걸 던져?
야, 송, 송군.
야, 야 순정런.
어, 좋다.
어, 지기인데?
빨리 도열해라. 빨리 나와서 도열해라 지금.
아, 왜 다음 나지?
역시 타구는 좌로 쳐야 돼.
야, 역시 야, 야구 신경 있는 애들이 잘하네.
빨리 나와서 도열해라.
빨리 종아 나와라 빨리. 뭐 소리 나나.
야, 역시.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라.
미친놈 이제 홈런 쳤는데 지금 순정만 쳤는데 지금.
와.
야, 사십오.
어.
아, 역시 푸짐.
아 정말 빨리.
아, 역시 푸짐한 애들이 야구를 잘해.
오!
오케이.
아! 동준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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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더 나가야지. 더 나가야지 그거는.
그거는 야 칠, 칠동준입니다. 네 명 합치면. 네 명 와.
오케이.
야 홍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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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가.
갖다 치워줘. 갖다 치워줘. 갖다 치워줘.
와 저래 밑에 거를. 야, 저 도는 거 알려줘. 야 도는 거 알려줘라. 대현아.
일단
어 가자.
테이크백 할까 하고 더해.
압축당해.
어 가자.
근데 준호 작은 공 개잘 던지고 난 커브
그렇지. 일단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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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아 서드.
오,
인간적으로 일 이닝은 줘야지.
아니 오늘 이번 무대?
마지막 한 이닝만 줘.
오늘 아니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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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오면서 나 쉬어야겠다.
인간적으로 일 이닝은 줘야지.
수비 좀 해야겠다 이랬거든. 그래 제일 잘생겼다 쳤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야, 고마워. 해. 해.
간다.
뛴다.
잡았다.
어,
아?
잘했다 잘했다.
안 놓쳤으면 잡았겠다.
잘했다.
백홈.
엄마가 엄마가.
아, 그래서 안으로 내, 내 안으로.
아 받아야지 안 돼.
가다 없어 원아웃 원아웃.
왔다.
보자 잡아보자.
남았. 그런 거였으면 같이.
좌측 좌측 아니요 한국인은 좌측 좌측 절대 땡기지 마. 협지에 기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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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 까비.
형도 저와 같이.
에이, 뭐 근데 뭐 가끔 그러는 거지 뭐. 요즘 맨날 잘 맞았는데.
그 모스탄 대사님.
와, 날다 빼.
아, 나이스.
이대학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잘 친다.
형님
아, 좋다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삼진 잡을 때 커브 세 개, 커브 마지막 커브. 그 니 놓친 거 그거 나 너 될 뻔. 그게 뭐 내가 도루를 쳐놓은 거야.
아,
김태우 육사일사. 저 야연동 됩니다 이거. 김태우 육사일사.
음탕한 음탕한 도루.
육사일사.
형 이제 그거 정우 그거 차라.
오!
정우 차라.
와! 어, 저거는.
아, 까비. 아, 잘 쳤는데 까비.
야, 딱 바로 붙였는데. 오랜만에.
동준이도 좋았다 근데 오늘.
와, 타구 판단 못했는데 한국인이 가져와버리네.
다음 정말 포장 안 보고 있었는데요.
우리 준비된다. 아, 니 첫째.
다음 다음 정우 정우.
제가 한번
저기 형님하고 정우.
어!
아, 내년에.
떴다 떴다.
까비. 아, 오늘 자이스 맛있겠다.
나이스 형님 두 개 드렸다.
이거 최정이 쳐도 공이다 이거.
야, 투수 아니라 걔
이거 최정이 쳐도 백 미터 못 간다 이거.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고 홈런 치고.
자, 삼 연습 타이밍만 봐요. 공이 빠르니까 조금 더 빨리.
나이스 나이스 도달.
아니 난 그런 건 없고 그냥 몸이 지가 와. 몸이 지가 와. 비가 오니까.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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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겨울에는
어허.
파울 아이가?
달러 일 달러 일 달러.
콜. 호호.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야, 퍼스트 하나씩 합시다. 어, nice. Nice framing.
그래가지고
야구 이기려고 하는데.
닭 닭발이
나이스!
안전 불감 아무도 안
인정 인정.
와, 아무 잘 써. 조용히 하고 원데이 투데이 나이스.
아이 일로.
아이고 깎였다. 돌아오십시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이.
예.
하나 멈춰도 된다. 멈춰도 돼.
멈춰.
하나 멈춰.
와. 아, 이번엔 치워. 장난 그만.
좋아.
와.
갔다 갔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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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힘.
와.
와, 말리려.
아니 뭐야 이거?
와.
실력 뭐야?
와.
말리려. 말리려네.
도열 준비.
야 정우야. 도열 도열 도열. 니개 탔다.
니 니 바로 그거 준비하고.
아무도 도열 안
도열 도열 도열.
아씨. 잘 뺀다. 이것도 먹으라고. 아이.
난 여기 못 들어간다.
빨리 온다 좀.
사십오 초 걸리노. 아, 돌아뛰겠다.
도는데 어?
어, 너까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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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늘 좌익수 신난다.
원래 멀리 가긴 했어요.
어이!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아, 다섯 시간 돼요.
어, 홍승호.
어허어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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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정호 바짝 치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온코인 온코인. 아이 까비.
네, 던진다.
라스트 두 타자만 하고 바로 내려.
아이고.
어야 좋아.
그래 던질 생각이 없어.
그냥 무섭나? 아니 타구 폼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견제 좋아요.
좋은데 좋은데.
찔러 했었어 원래.
빈다. 비지보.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냥 움찔하시면 어떡합니까?
아이 바람이 세게 불어가. 사람이 돌풍이 부네.
사람 사람 이렇게 흔들리게 만들겠나?
자, 퍼스트 퍼스트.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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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이브다 세이브다 세이브다.
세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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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개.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원래 죄송합니다. 풀렸어 풀렸어.
죄송합니다.
땡기신다.
원래
오 트레이닝.
네, 수비하세요, 수비하세요.
가까운데 가까운데.
잘하면
엎을 수 있겠는데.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아 얘들아. 자기 베이스에 가까운데 찍어. 없어.
이.
나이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원수야.
아!
트릭쇼 트릭쇼.
아, 동현이 믿었습니다.